요건 이제 그냥 평가 문제 베껴낸 문제인데. <laughs> 이거 눈에 익숙해져야 돼, 진짜로. 진짜로. 눈에 평균구에서 찾아줄 수 있다, 이 문제. 똑같은 거. 자, 열여덟 번 봐봐. 문제 또 꼼꼼히 읽어. A가 영보다 뭐해? 크다 이거야. 자, A 양수인데요. 상수입니다. 양수인데 상수예요. 안 움직여. 이미 정해져 있는 거야, 이거. 그랬을 때 함수가 있네. 에프엑스의 절대값인데 절대값 안쪽에 복잡해, 그지? 알겠지? 복잡하니까 쌤 일단 지엑스로 쓸게. 됐지? 복잡할 땐 치환하십니다. 자, 지엑스는 뭐가 되는 거냐면 x의 제곱에 빼기 구가 있고 x에 더하기 a가 있는 거 됐지? 맞아? 맞아? 어, 자, 근데 에프엑스는 지엑스 삼 차 함수를 접은 거야. 근데 딱, 딱 오로지 한 점에서만 미분이 가능하지? 않대. 딱 하나에서만 안 된대. 자, 근데 지엑스를 봤더니 기본적으로 지삼과 G 빼기 삼이 뭐가 돼? 영이 돼. G의 빼기 삼과 G의 삼이 일단 영이 돼. 영이 돼. 그 다음에 얘가 영 되는 순간은 하나 더 있어. X가 뭐일 때도 영이 된다 이거야? 어, 여기를 보면 되겠다. 야, 너가 영 될 때냐? X가 빼기 A일 때도 영 돼. 맞아? 절편이거든. 절편인데 가운데 영 잡을게. 가운데 영 잡을게. 그럼 빼기 A는 양수야, 음수야? 빼기 A는 A가 양수니까 얘는 음수가 되겠지, 그지? 됐지? 자, 그럼 빼기 A가 어디 있어? 몰라. 몰라. 그래서 실제 시험 볼 때 어떻게 했어야 돼? 실제 시험 볼 때는 아, X축을 기점으로 했을 때 원래 X축에 접하고 있는 애를 절대값 씌워서 들어 올려 봐야 미분이 가능하다가 머리에 이미 아주 가볍게 있었어야 돼. 그리고 교차해 가는 친구를 접어 올리게 되면 미분이 불가능하구나를 알았어야 돼. 근데 이미 몇 개의 점에서는 X축과 만남이 확보가 돼 있어. 이미. 두 개는 이미 확보가 돼 있지, 그지? 아니 근데 빼기 A가 마이너스 삼과 삼을 제외한 또 다른 값이 이렇게 돼. 서로 다른 세 개가 있으면 얘를 접었을 때 미분 불가점이 몇 개 생길 수밖에 없냐고. 그래, 세 개가 생길 수밖에 없잖아. 중근이었을 때는 미분이 가능한데 그냥 하나의 실근이었을 때 접어 올리면 다 미분 불가하잖아, 지금. 근데 우리 문제에서는 지엑스를 접어 올렸을 때 미분 불가가 몇 개래? 딱 하나지. 딱 하나지. 그럼 얘가 무슨 근일 수밖에 없는 거야? 중근일 수밖에 없다고. 그래서 그래프가 그냥 이렇게 그려지는 거야.
그냥 이랬던 거야. 즉 빼기 a가 뭐와 같았어야 되는 거야? 그지? 얘랑 같았다라면 얘를 접어 올리지. 와, 접어 올렸을 때 빼기 삼 영에서는 뭐가 가능하다고? 미분이 가능한 상태가 된다고. 그래서 오로지 한 점에서만 미분이 불가하다는 거야. 알겠지? 그러니까 요거 나오면은 딱 십팔 번까지가 한계인 거야. 요거는 지금. 이해가 됐어? 그래서 딱 잘 낸 거야. 십팔 번에다가. 응. 야, 그랬더니 나 이제 널 알았지. 지엑스가 뭐냐면은 자, 빼기 삼에서 뭐 하고 있어? 접하고 있지. 접할 때 식을 어떻게 쓴다고? x 더하기 삼의 제곱이라고. 맞니? 얘들아, 다항함수 할 때 기억나지? 차수 있고 연속이야, 미분가능해. 그 다음에 인수분해랑 그래프가 왔다 갔다 해야 된다고. 접하고 있으니까 x 더하기 삼의 뭐야? 그냥 제곱이잖아. 자, 빼기 삼은 지나가니까 뭐가 되는 거야? x 빼기 그냥 삼이 되는 거야. x 빼기 삼. 이해가 됐어? 걔의 절대값을 씌운 거라고 우리 문제가. 됐어? 근데 뭘 구하는 거야? 아이고 야들아, 에프엑스의 극대 구하는 거다. 이 하양이 그래프, 이 하얀 그래프의 극대 구하는 거니까 원래 극소였던 친구가 극대로 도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냥 요 안에 있는 요 함수 있지. 그냥 이 함수의 극소값 구하면 되는 문제라고. 이해가 됐니? 이해가 됐어? 어. 그러면은 얘를 미분해가지고 얘 영 되는 거를 찾아. 그래서 얘가 뭐가 나와? 일 나오잖아. 그치? 뭐 비율 관계로 푼 사람도 있을 거고 다 좋다니까. 이 대 일로 풀었어도 괜찮아. 어. 자, 그래서 일일 때니까 여기다 일만 대입해봐. 일 대입하니까 얼마야? 일 대입하니까 십육에다가 빼기 이를 곱하나? 그럼 빼기 삼십인데 걔를 접어 올릴 거잖아. 그래서 극대가 뭐가 되는 거야? 삼십이가 되는 거라고. 됐지? 근데 비율 관계 몰라도 돼. 그냥 미분하면 되잖아. 미분해서 영 되는 거 찾으면 그냥 일 나온다고. 알겠지? 그래서 그래프 꼭 그리고 절대값 씌웠을 때 미분 불가하다는 거는 접하던 친구는 절대값 씌워봐야 미분 가능해. 다시 한번 머리 집어넣은 거야, 이번 기회. 알겠지? 그냥 교차해 지나갈 때만 접었을 때 뾰족해지면서 미분이 불가하지. 알겠지? 이 정도까지만 느끼면 된다고. 됐어? 괜찮아? <laughs> 괜찮아? 진짜지? 오케이. 자, 그래서 결론에 일 번에 정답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된다고. 됐지? 자, 이제 넘어가 봐, 이제. 응. 자, 십구 번, 이십 번 어땠어? 지치면 안 돼, 지금. 음, 잘 봐야 돼. 십구, 이십 어때? <clears throat> 어, 다 잘 됐어?
뭐라고? 야, 난 저런 사람이 좋아. 어려운 거 difficult 써놔야지. 그렇지? 그 다음에 실수한 거에다가 이렇게 써놔야지. 이렇게 뭐라고 써놓을래? 덧셈을 못함 뭐 이렇게 써놔. 곱셈, 찐따 이렇게 써놔. 더하기를 못해 이런 거 다 써놓으라니까. 눈깔이 약간 삐꾸 이렇게 써놔야 될 거 아니야. <laughs> 그 써놔야 실수 안 한다니까. 진짜야. 음. 자, 십구, 이십에 질문 없어? 야, 너 대단한데? 좋아. 좋아, 좋아. 이십일 번은 괜찮아? 안 괜찮아? 이십일 번 중요해. 요거는 이미 평가원 기출 소재로 워낙에 많이 쓰였던 거라서 진짜 깔끔하게 풀어야 된다, 이거는 눈에. 이십일 번은. 그래서 가형이랑 비교했을 때 나형 문제가 훨씬 깔끔하고 좋아, 사실은. 어, 사실은 좋아. 근데 가형도 풀어, 그니까 눈에. 그치. 가형 갖다 풀어. 범위 똑같아. 범위 똑같으니까 거기도 한 문제만 좀 안 이쁘고 나머지는 다 이뻐. 약간 막 깜짝 놀라게 약간 감동적인 문제도 하나 있어. 알겠지? 꼭 좀 풀어보라고. 알겠지? 어, 자, 야, 이십일 번이다. 이차 함수를 봐봐. 지엑스가 이차 함수야. 그럼 자, 우리 순서대로 읽어갈 거니까. 자, 일단 요 정도로만 바꿀게. 요 정도로만 바꿀게. 그 다음에 지엑스 살짝 그려놓을게, 내가. 지엑스 살짝 이렇게 그려놓자. X축 기준으로 잡아가지고 여기가 삼이고, 자, 요렇게 되어 있는 게 지엑스야, 지금. 알겠지? 자, 그 다음에 봐봐. 자, 삼 차 함수 에프엑스래. 아, 삼 차 함수구나. 근데 가번에 보니까 삼 차 함수는 몇 개의 근을 가져? 세 개의 근을 가져. 그치? 그 말은 X축과의 교점이 세 개란 뜻이잖아. 그치? 세 개란 뜻이야. X축과 세 개의 교점이야. 음. 세 개야. 하나, 둘, 셋이다. 최고차항 계수가 양인지 음인지 몰라. 당연해, 이거는. 이럴 수도 있어. 이게 당연한 생각이라고, 너무나. 자, 그랬을 때 나번 조건에 보니까 G합성 에프엑스의 최소값이 small m이야. 자, 얘가 small m보다 크거나 같잖아, 그치? 합성되어 있는 거는 이거, 이거 꼭 기억이다. 합성함수는 뭘로 푼다? 치환이다. 이거 변치 않아.
오잉. 얘랑 얘 합성한 몇 차게? 이 차 합성 삼 차는 몇 차야? 이거 그려야 되겠니? 그치, 정신 나간 사람들이 있는 거야. 난 육 차를 그려볼게. 난 너의 정말 너의 마음속에 너무너무 궁금해. 없을 것 같냐? 많아. 다 때려야 돼 아주 그냥. 에프엑스를 뭐 하란 뜻이야? 아니 그냥 치환하라는 뜻이 아무것도 없어 그냥. 에프엑스 치환이 답이야. 중요했던 거. 그래서 그러면 지티잖아. 지티의 최소값이 small m이거든. m이거든. 근데 t equal 에프엑스야. 아니 t가 뭐예요? t는 에프엑스라는 함수 값이잖아. 함수 값. 근데 얘가 최고차항의 계수가 양수든, 내 손을 잘 봐. 양수든 음수든 에프엑스의 값은 모든 실수의 값을 다 갖잖아. 그치? 빼기 무한대에서 무한대가 있잖아. 아, 이 t가 뭐라고? 나 모든 실수야 이거야. t는 모든 실수요. 즉, 이 g라고 하는 함수의 정의역 안쪽에 모든 실수가 다 들어가는 거라고. 심지어 뭐도 들어가? 심지어 삼도 들어간다고. 심지어. 아니 왜 삼인데? 지엑스 그린 거잖아. 그치? 이거 쌤이 t축으로 바꾼다고 그래프 모양 바뀌겠냐? 절대 안 바뀌지. 아, t가 삼일 때도 있어? 어, 있어. 즉 small m은 뭐가 될 수밖에 없는 거야? 일인 거야 그냥. 이거 그냥 g의 최소값 물은 거야. 이 차 함수의 최소값 물은 거라고. 아무것도 아니라고. 이해가 돼요? 감이 왔어? 세례 됐어? 됐어? 어, 자, 이거 일인 거잖아. 그래서 그 다음 줄 읽어봐 이제. 야. 자, 이번엔 G합성 에프엑스가 equal이 처리가 되거든? equal 뭐로 돼 있어? m으로 돼 있다. 그치? 근데 그 m을 방금 구했잖아. 뭐라고? 일이라고 구했잖아. 됐지? 자, 요 방정식의 서로 다른 실근 개수가 몇 개래? 두 개래. 아, 그치? 이거 서로 다른 두 개 다 똑같아. 지티 equal 일이란 뜻이야. 에프엑스를 뭐로 치환했을 때? t로 치환했을 때 지티가 일이 된다라는 거야. 그치? 이거 t축으로 봤잖아. 봤잖아. 그럼 g에다가 뭐 넣었을 때만 일 나오는 거 너네 몇 번째 어기냐 지금. 이 안이 뭐가 돼야지만 일 나와? 삼이 돼야지만 일이 나오잖아. 맞아? 그 말은 요 t가 삼이라는 거지. 근데 t가 뭐야? 에프엑스지. 에프엑스지. 그러니까 에프엑스가 뭐가 된다라는 거야? 아이고야, 너가 삼이구나 이거야. 자, 자. G합성 에프엑스가 일이다 라고 하는 식을 푸세요 라는 말은 뭐랑 완벽히 똑같은 말인 거야? 에프엑스가 삼이 되는 x의 값을 찾으세요랑 완벽히 똑같은 말이라고. 이걸 치환해서 알아내는 게 포인트인 거야, 이 문제.
됐어, 이제? 이게 푸- 그러니까 쫄지 마. 이게 더 쉬워, 사실은 이십일 번이 앞에 있는 문제보다. 얘가 더 편안해야 돼, 지금. 합성을 푸는 거니까. 어. 그건 좀 아닌가? <laughs> 아니, 편안해야 돼. 할 수 있다니까. 아니, 맨날 반복이야. You can do it. 자, 에프엑스 삼인 거야. 근데 요 놈의 해가 몇 개야? 얘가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갖잖아. 오이, 뭔 얘기요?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랑 y는 삼의 그래프의 교점이 몇 개다? 두 개인 거야. 이해가 됐어? 어제 한 단계 해석했더니 간단한 삼 차 방정식이 됐는데 이 삼 차 함수의 그래프와 원함수의 그래프, 상수함수의 그래프의 이퀄, 교점이 실근인데 그 실근이 두 개니까 교점이 몇 개밖에 없어? 두 개밖에 없는 건데 교점 두 개는 굉장히 특별해, 삼 차 함수에서. 와, 삼 차 함수 이렇게 있는데 상수함수를 찍 그려가지고 교점 두 개. 뭐밖에 없어? 접선밖에 없어. 아, 얘가 뭐라는 뜻이야. 그래서 이 극대값이 y는 삼이라는 거야. 극소는 볼 필요도 없지. 왜 x축보다 밑에 있는데 그게 어떻게 양수가 되냐고. 나는 삼을 원하는 삼, y는 삼. 그래서 그래프가 최고차항 계수가 무슨 수였을 때? 이거 뭔 수야? 올라가니까 양수지. 끄덕끄덕끄덕. <laughs> 양수였을 때 이렇게 되거나. 아이고야. 자, 감소하는 삼 차 함수였을 때도 극대값이 뭐가 됩니다? 삼이 됩니다. 이 얘기지. 여기지, 여기야. 여기까지 됐지? Yes. 자, 근데 다번에 봐봐, 이제 다번에. 와, 다번에 보니까. 아이고야. 한번 바꿔줄 만도 한데 계속 G합성 에프엑스야. 근데 얼마가 된대? 십칠이지. 이거 보고 사실은 C 웃었어야 돼. 나만. <laughs> 아니, 아니, 숫자 보고 감동해야 된다니까? 어, 근데 왜 십칠이야? 그래, 이유를 알아야지. 왜 십칠이지? 어? 난 이제 확신이 들어. 합성은 치환이야. 지티가 뭐가 되는 거 찾아. 십칠 되는 거 찾아. 그럼 얘에다가 이퀄 뭐 해봐? 십칠 딱 해봐. 십칠 하면은 와, 뭐 더하기 일이 십칠이야? 이 십육! 그게 십육 더하기 일이 십칠이지. 이 어, 정말 무뚝뚝한 것들. <laughs> 정말. <laughs> 그러기야? 자, 그러니까 x 빼기 삼 해주고 십육 아니야? 그러니까 x가 뭐야? <laughs> 그래서 x는 마이너스 일이거나 칠이거나, 그치? 빼기 일 빼기 삼의 제곱이잖아. 아니, 칠 빼기 삼의 제곱이잖아. 오케이. 그래서 이제, 아유, 선생님 지티가 십칠 되는 거는요. t가 마이너스 일이거나, 일이거나, t equal 뭐일 때다? 칠일 때다 이거야.
오케이? 아유, 잘한다. <laughs> 그러니까 t가 뭔데요? 아, 이 t 에프엑스잖아. 에프엑스니까 지금은 에프엑스 equal 빼기 일, 잘 봐야 돼. 이거나야, 이거나, 이거나. 그 다음에 에프엑스 equal 뭐일 때다? 칠일 때인 거야. 됐어? 그러니까 요, 요 놈에서도 해가 나오겠지, 그치? 근데 여기서도 뭐가 나오겠어? 해가 나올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이거 두 개 합이야, 합. 그치? 오어니까 여기서의 해랑 여기서의 해가 다 섞여야 되거든, 그치? 다 모아야 돼. 걔네를 모아, 모아, 모았더니 몇 개가 됐다, 이거야? 세 개가 됐다, 이거야. 와, 모아, 모아, 모았더니 딱 세 개가 됐대. 그 답이 뭔데요? 그러게, 해봐야지. 만약에, 잘 봐봐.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였다라면은 여기가 y는 뭐가 된다고? 삼이 된다고. 그치? 그럼 칠은 삼보다 위에 있겠지, 당연히. 칠을 그렸을 때 교점은 분명히 몇 개인 거야? 하나인 거야. 아, 얘가 분명히 하나야. 맞아? 그럼 여기서 몇 개가 나올 수밖에 없어. 그래, 두 개가 나와야지 전체 몇 개가 될 거야? 세 개가 될 거잖아. 어, 쌤, 빼기 일일 때 두 개래, 두 개. 빼기 일일 때 두 개니까, 어, 나 알아. 극소구나. 아, 뭐야. 극소값이 빼기 일인 거구나. 그래서 y는 빼기 일을 그렸을 때 교점이 여기 하나, 두 개가 추가돼가지고 전체 일, 이, 삼, 세 개가 된 거라고. 여기까지 됐어? 그럼 만약에 아, 이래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그래, 너네 말이 맞아. 이래도 마찬가지지. 삼이 여기 있어. 그럼 칠은 어쨌든 위에 있을 거니까 교점 몇 개 확보하고 하나 확보하고 나머지 두 개 더 확보하려면 걔는 어디로 지나갈 수밖에 없고 극소로 지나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잖아. 이렇게. 여기까지 됐어? 오케이. 자, 뭘 구하랍니까? 극대랑 극소의 합이지. 무슨 얘기야? 그래프가 이거든 이거든 상관없다라는 거야 지금. 어쨌든 극대는 뭐일 수밖에 없고 삼일 수밖에 없고 극소는 뭐다? 마이너스 일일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잖아. 최고차항이 음수였을 때도 극대는 어차피 삼인 거고 극소는 마이너스 일인 거야. 그래서 두 개를 더하니까 어쨌든 뭐가 되는 거야? 이가 되는 거라고. 오케이? <laughs> 이해가 됐냐? 어, 자. 그래서 이제 일 번을 원하는 답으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laughs> 그래서 이빨 지금 봐야 돼. 다시 봐야 돼. 이해 안 돼. 이해 안 돼. 큰일 나. <laughs> 정말 중요한 문제야. 너무너무너무 잘했어. 마지막에 좀 용두사미로 끝난 느낌이긴 한데. 알겠지? 하지만 멋있는 문제야. 알겠지? 자, 십 분만 쉬었다가 주관식 마무리하고 시간이 되면 나 평교고까지 하나라도 꼭 할 거다. 알겠지?